안녕하세요, 제주다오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데빌헌터 키우기고요. 지금 스킬 많이 물어보시는 분 많아서 이제 랭커가 알려주는 스킬 트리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이게 다 골고루 찍었는데, 골고루 찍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밑에 보시면 공격력 상승 보이시죠? 420% 상승. 이게 스킬 처음에는 이게 파편이 얼마 안 들어가지고 이게 골고루 찍는 게 딜 상승의 효율이 좋고요. 만약에 제가 무과금이었으면 원래 쓰는 스킬에 이걸 다 하나씩 올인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나씩 투자해가지고 공격력 올리는 게 훨씬 딜 상승이 되실 거예요. 지금 막 올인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올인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나씩 찍어두는 게 효율이 더 좋다라는 걸 말씀해 드리고 싶고요. 아무래도 이렇게 찍다 보면 이게 공격력이 올라가니까 아마 등반이 아마 좀 더 되시거나 아니면 이제 던전 보스 잡을 때 딜량이 훨씬 더 잘 들어가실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격수, 총사, 그리고 마검사 이렇게 있는데 총 세 가지 트리에서 이제 공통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게 만약에 이제 스킬 파편 여유가 되시면 이렇게 만렙이 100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렇게 자기가 쓰는 스킬에 이제 100을 이렇게 투자를 해줘야 돼요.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골고루 찍으시면 되시고, 그리고 파멸의 비 같은 경우는 세 가지 직업 모두 통합으로 max 찍어주셔야 돼요. 이게 방어력 30% 감소만 돼도 딜량 체감이 확실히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스킬 트리는 이게 여유가 되시면은 일단 주 스킬에 버프 올려주는 건 무조건 다 만렙 찍으셔야 돼요. 그래서 파멸의 비 같은 경우에도 이게 던전 보스나 아니면 뭐 던전 돌 때 이게 효율이 진짜 제일 최고고요. 그래서 이거는 만렙 찍어줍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마검사라서 이제 집중 포화 이것도 무조건 만렙 찍고요. 이것도 데미지가 증가시켜주는 거니까 필수입니다. 이 나머지 스킬들은 이거는 뭐 방치 쓰시고, 보시면 제가 이 스킬 세트 보시면 등반하는 때 보시면 이렇게 쓰거든요. 일단 마검사 스킬은 요거 게틀링 소환 쓰시고, 그리고 파멸의 비 필수죠. 그리고 집중 포화 쓰고 Bloody Sow 이렇게 네 가지 씁니다. 그리고 이게 마검사 스킬 트리 편이고요. 이게 아마 제가 볼 땐 딜량이 제일 좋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이거 초기화 하면서 실험을 다 해봤던 거라서. 그리고 격수트리는 일단 파멸의 비는 공통이라고 했죠. 파멸의 비는 무조건 만렙 찍고, 이것도 여유 되시는 분 한해서입니다. 그리고 월광배기 같은 경우도 만렙 찍고, 제가 만약에 격수면 파멸의 비 놓고 요거 월광배기 놓고, 그리고 요 공격속도 증가, 피해 계약 놓고, 나머진 게틀링 넣을 것 아니 게틀링 Bloody Soul 넣을 것 같습니다. 이게 10중첩이 생각보다 딜이 많이 들어와서 그 지금 랭커에 근접하시는 분 있는데 그 1위가 아마 근접이실까요? 히라님이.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아마 이렇게 쓸 것 같아요. 제가 격수였으면. 그리고 사격 같은 경우도 사격이면 이 사격 위력 증가해주는 거 넣고, 파멸의 비는 공통이라고 했죠. 그래서 파멸의 비는 무조건 넣습니다. 필수로. 이제 사격은 택티컬 트릭 이걸 넣으시고, 그리고 제가 잘 몰라서 한번 읽어볼게요. 이 마법 피해는 넣을 필요가 없죠. 사격은. 침묵의 사슬 이것도 솔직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쿨다운이 너무 길어가지고. 사격이 좀 어렵네요. 저 같으면은 요 게틀링은 무조건 게틀링 넣고, Bloody Soul 이것도 아마 제가 볼 땐 모두 공통인 것 같아요. 이게 데미지가 제일 좋아가지고 이렇게 넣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나마 딜이 좋은 게 게틀링 소환 이거 넣을 것 같아요. 게틀링 소환 아니면 이거는 쿨다운 너무 길고, 아니면 마력의 흐름 이렇게 넣거나, 아니면 이 피해 계약 보시면 사격이지. 사격이면은 이것도 좋아 보이긴 한데 2회 충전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미 재장전 속도가 이미 0.4초니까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만약에 사격이면 이 셋을 넣을 것 같아요. 파멸의 비, 게틀링 소환, Bloody Soul, 그 다음에 이렇게 택티컬 트릭 이렇게 넣으시면 되시고요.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제가 볼 땐 무소과금 유저들은 아마 이걸 다 못 찍으실 거예요. 그래서 스킬을 어차피 랭커들도 이렇게 골고루 찍는 게 더 효율적인 걸 알아버리니까 제가 볼 때 하나씩 이렇게 올려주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. 그러면은 이 공격력 딜 상승이 돼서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렇게 찍는 게 아마 더 효율이 더 좋으실 거예요. 제 생각에는. 랭커들도 이렇게 찍으니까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도움 되셨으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